지하철 이용하시는 분들이라면 오늘 영상 꼭 보셔야 합니다. 요즘 지하철 이 자리에 앉았다가는 나도 모르는 사이 휴대폰을 털릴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이런 수법으로 나도 모르는 사이에 휴대폰을 털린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요즘 난리난 지하철 이 자리, 어떤 자리를 특히 조심해야 하는지, 도대체 어떻게 휴대폰을 털어가고 있는 건지, 이런 범행은 또 왜 저지르는 건지 그 수법들을 낱낱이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우리 시니어님들 뿐만 아니라 지하철 이용이 많은 자녀분들, 손주분들께도 공유해 주셔서 절대 당하는 분들 계시지 않도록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 보시고 저 수법에 나도 당했다, 혹은 몰랐는데 알고 보니 나도 당한 것 같다 하는 분들께서는 댓글로 함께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시니어를 위한 꼭 필요한 정보 시니어 전성시대입니다. 우리 시니어님들 지하철 자주 이용하시나요? 매일 이용하는 분들도 계실 거고 한 달에 몇 번 정도 이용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지하철을 이용하실 때 이런 범행 수법도 있다는 사실을 꼭 알아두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럼 도대체 지하철의 어떤 자리를 주의해야 하는지, 어떤 수법으로 휴대폰을 털어가는 건지 지금부터 실제 범행 사례를 통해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사진을 한번 보시죠. 2024년 1월 1일 오전 6시 42분경에 촬영된 CCTV 장면인데요. 이태원역에서 봉화산역 구간 전동차 안에서 벌어진 범행 장면입니다. 잘 보시면 승객은 잠이 든 것처럼 보이고요. 그 옆에 한 남성이 서 있습니다. 그런데 이 남성의 손의 위치가 좀 수상한데요. 승객 외투 바깥 주머니에 손을 대고 있는 모습입니다. 또 다른 사진도 한번 보시죠. 2024년 1월 5일 밤 12시 13분경에 촬영된 CCTV 장면인데요. 공항시장역에서 김포공항역 구간 전동차 안에서 벌어진 범행 장면입니다. 승객은 자리에 앉아서 잠이 들어 있었고 그 옆에 한 남성이 서 있는 모습인데요. 이 남성의 손이 역시나 잠이 든 승객에게로 뻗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옆에 서 있는 이 남성들 도대체 뭘 하고 있는 걸까요? 맞습니다. 휴대폰을 훔치고 있는 건데요. 승객의 외투 바깥 주머니에 있던 휴대폰을 꺼내서 탈취하거나 잠이 든 승객이 손에 쥐고 있던 휴대폰을 탈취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러한 수법에 당한 사람들이 한두 명이 아니라는 겁니다. 경찰에 드러난 것만 무려 16건이라고 하는데요. 드러나지 않은 범행들도 있다면 아마 피해자들이 더 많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이러한 범행 수법에는 한 가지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지하철 이 자리에 앉은 승객들을 특히 노렸다는 건데요. 그것은 바로 지하철 끝자리입니다. 술이 취한 승객, 혼자 앉아 잠이 든 승객은 물론이고 휴대폰을 손에 들고 있는 승객, 외투 바깥 주머니에 휴대폰을 넣어놓은 승객, 그리고 지하철 출입문에서 가까운 이 끝자리에 앉은 승객이 범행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지하철을 자주 이용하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지하철 출입문 쪽에 서 있으면 바로 옆에 의자 끝자리에 앉아있는 승객과 가까이 설 수 있습니다. 그러면 다른 사람들이 볼 때 시야가 가려지는 사각지대가 생기는 거죠. 범행 대상은 앉아있고 나는 서 있으니까, 특히나 범행 대상이 졸고 있다면 범행의 타깃으로 삼기가 더 쉬워지는 겁니다. 옆에 서 있는 척 하면서 은근슬쩍 외투 주머니를 뒤져서 휴대폰을 탈취하거나 손에 쥐고 있는 휴대폰을 슬쩍 빼내가는 거죠. 특히나 전철 안에 다른 승객들이 별로 없는 늦은 밤이나 이른 아침의 시간대를 더 노렸다고 합니다. 이런 식의 범행을 저질러 온 두 사람이 얼마 전 경찰에 붙잡혔는데요. 바로 64세 A씨와 49세 B씨입니다. 이들은 새벽이나 늦은 밤 지하철에서 휴대폰을 훔쳐왔는데요. 그럼 이걸 훔쳐서 어떻게 했느냐? 베트남 국적의 장물업자 C씨에게 팔아 넘겼다고 합니다. 그럼 이 절도범들 어떻게 붙잡히게 됐을까요? 그건 이렇습니다. 경찰은 2023년 11월에 휴대전화를 도난당했다는 신고를 접수하고 지하철 안과 역사 안에 설치된 CCTV 300여 대를 분석했다고 하는데요. 이 과정에서 A씨의 신원을 특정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두 달 후인 올해 1월 서울 중구 황학동 노상에서 절도범 A씨와 장물업자 C씨가 휴대전화 3대를 거래하는 현장을 포착해서 검거했는데요. 이 휴대전화 3대 뭐였을까요? 맞습니다. 전철에서 같은 수법으로 훔친 휴대폰이었죠. 경찰 수사 결과 절도범 A씨와 B씨는 작년 2023년 10월부터 올해 1월까지 각각 휴대폰 7대와 9대를 훔쳐서 장물업자 C씨에게 판매한 것으로 드러났는데요. 이건 제 생각이지만 실제로는 더 훔친 개수가 많지 않을까 추측해 봅니다. 당한 사람들이 더 많으실 거예요. 특히 술에 취해 전철에 탔다가 휴대폰을 잃어버렸던 분들. 아, 내가 잠들어서 전철에 놓고 내렸나 보다. 내가 술 취해서 어디다 떨궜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고 신고하지 않은 분들 정말 많으실 거예요. 그런데 이런 수법에 당한 피해자들일 수도 있다는 겁니다. 혹시나 전철에서 잠들었다가 휴대폰을 잃어버렸던 분들은 이런 수법도 있다는 걸 꼭 기억하시고 혹시 모르니 신고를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신고하지 않으면 이런 피해자들은 계속 늘어나는 거예요.
웬만해선 신고하지 않으니까 계속 이런 범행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특히 베트남 국적의 작물업자 C씨의 경우 작년 3월에 작물 취득 혐의로 구속이 됐었습니다. 그랬다가 9월에 구속기간 만료로 석방이 됐었는데 전자 팔찌를 찬 채로 서울 종로구 청계천 일대에서 재차 범행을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법원은 C씨가 불법 체류자인 점을 고려해서 위치 추적 전자장치인 전자팔찌를 착용하게 한 뒤 보석으로 석방했다고 하는데요. C씨가 작년 3월에 구속됐었다는 건 이미 그전부터 이런 범행에 가담해 왔었다는 얘기잖아요. 이런 범행 수법이 하루 이틀 문제가 아닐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 지하철 이용하시는 분들 혹은 지하철 이용하는 자녀, 손주분들이 있다면 이런 수법이 있다는 것 꼭 알려주셔야 합니다. 휴대폰은 빠지기 쉬운 외투 주머니에 넣지 말고 손에 들고선 잠들지도 말고 내가 술 취했거나 잠이 들 것 같다 싶으면 안주머니 깊숙이 넣어두거나 가방 안쪽에 넣어두거나 쉽게 빼내갈 수 없는 곳에 잘 넣어두고 절대 이런 수법에 당하지 않도록 주의하셔야겠습니다. 특히나 이런 범죄자들의 타깃이 되기 좋은 사람들은 바로 승객들이 적은 심야 시간에 혼자서 지하철에서 졸거나 자고 있는 분들, 게다가 맨 끝자리에 앉아있다 그러면 타깃이 되기가 가장 쉽다고 하니 이 점도 꼭 기억하셔야겠습니다. 그러니 이왕이면 승객들이 타고 있는 전철칸에 타시고 자리는 끝자리가 아닌 안쪽 자리, 중앙자리에 앉으시고 휴대폰은 쉽게 손이 닿지 않는 곳에 넣어두시는 게 예방을 위한 가장 쉬운 방법이 되겠습니다. 네, 오늘은 휴대폰 털어가는 지하철 범행 수법에 대해 알려드렸는데요. 주변 분들께도 꼭 공유해 주셔서 절대 당하는 분들 계시지 않도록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혹시 우리 시니어님들도 당한 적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함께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편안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